네, 선생님들, 오늘 수업 잘 끝나셨죠? 오늘 부득이하게 참석을 못하신 분도 계시고요. 오늘 첫 수업이어서 아마 한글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조금 어려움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으로 짧게 보내드릴 테니까 혹시 복습을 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부분을 했냐면요. 우리 답안 작성 요령 부분 체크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공통 부분에 있는 부분을 다 해결을 해주셔야 되는데, 먼저 글꼴에 대한 기본 설정은 함초롬 바탕, 그리고 10포인트, 검정, 줄간격, 160, 양쪽 정렬, 요거를 세팅을 해주셔야 된다고 했죠. 자, 한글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요. 기본적으로 네, 한글 2016도 그렇고요. 2020도 그렇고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함초롬 바탕 되어 있죠. 그리고 10포인트 되어 있는 거 확인하세요. 그리고 글자색 검정, 지금 빨강으로 보이지만 검정입니다. 그리고 줄간격 160, 양쪽 정렬. 자, 어떤가요? 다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죠? 자, 그러면 그 부분은 해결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부분 한번 볼까요? 용지 여백은 왼쪽, 오른쪽 11, 그리고 위쪽, 아래쪽, 머릿말, 꼬릿말 10, 그리고 제본은 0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같이 한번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한글로 들어갔을 때요. 지금 여백이 어떤 여백을 말하는 거냐면요. 여기 아까 왼쪽 여백이 있었죠? 지금 여기가 글씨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글씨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글씨를 쓰고 더 쓰고 싶어도 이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오른쪽 여백을 우리가 어떤 수치로 줬을 거예요. 왼쪽 여백, 그리고 위, 아래, 그리고 머릿말, 꼬릿말을 여백을 주는 건데 현재는 조금 넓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우리 책에서 원하는 건 뭐냐면 왼쪽을 11, 오른쪽 11, 그리고 위, 아래, 그리고 머릿말, 꼬릿말은 10으로 하란 얘기예요. 자, 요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우리 단축키를 외울게요. 편집용지 단축키는 F7이고요. 키보드 맨 상단에 보시면 F1부터 F2, F3, F4 쭉 있어요. 네, 거기에서 여덟 번째 버튼이겠네요. ESC 포함해서 F7을 눌러주십니다. 자, F7.
자, 눌러주시면 여기 아까 말했던 왼쪽과 오른쪽은 11로 맞춰줄 거고요. 나머지 이렇게 4개는 10으로 맞출 겁니다. 제보는 0이고요. 자, 하기 편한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칸만 설정해 주시고요. 위쪽을 선택을 하시고요. 10이라고 입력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나머지도 마우스로 다 일일이 이렇게 조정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나는 좀 빨리 하고 싶다 그러시면 키보드 왼쪽 상단에 ESC 키가 있고요. 그 아래에 보시면 TAB 해가지고 탭키가 있어요. 이 탭키 눌러서 키보드로 이렇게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자, 편하실 대로 하시면 돼요. 그런데 뭐만 맞춰주면 된다? 왼쪽은 11, 오른쪽은 11, 위, 아래, 왼쪽, 머릿말, 꼬릿말은 네, 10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맞췄다면 설정. 자, 화면이 좀 넓어졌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각 항목은 페이지의 출력 형태와 같이 작성을 하래요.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페이지가 총 3페이지에다가 우리가 작성을 할 거고요. 1페이지에는 문제번호 1번과 2번, 2페이지에는 문제번호 3번과 4번, 그리고 3페이지에는 문서 작성 능력평가를 넣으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게 지금 한쪽이에요. 그러니까 1페이지예요. 1페이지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이렇게 1번하고 이게 들어가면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2번하고 요 차트랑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표랑 차트가 들어가 주면 됩니다. 그리고 페이지를 바꿔서 그 다음 페이지, 즉 이 페이지에 3번과 4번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3페이지에 요거를 문서 작성 능력 평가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우리 한글에 들어가셔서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문제번호 1페이지에 현재 1페이지라는 거는 여기 확인하셔도 돼요. 1쪽이죠. 1페이지에 문제번호 1번과 자, 문제번호 1번 1점 하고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문제번호 2번도 쓰셔야 되잖아요. 자, 1번과 2번 사이는 한 5칸 정도의 여백을 줄게요. 그래서 엔터를 5번 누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리고 2점 문제번호 2번이겠죠. 마찬가지로 엔터 5번 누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5번.
자, 됐네요. 그럼 1페이지는 해야 할 일을 다 했어요. 그러면 이제 2페이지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막 엔터를 막 눌러서 입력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면 나중에 글자를 쓰거나 표나 차트를 그렸을 때 그 부분이 줄어들고 당겨지고 이러다 보면은 배치가 안 맞거든요. 그래서 구간을 나눌 겁니다. 구획을. 어떻게 나누냐면요. 위에 쪽을 한번 볼게요. 쪽을 눌러주시면 옆에 화살표 눌러주시면요. 구역 나누기라고 있습니다. 딱 봐도 페이지를 나누는 것처럼 보이시죠? 단축키가 Alt, Shift, Enter예요. 저는 그냥 단축키를 외우겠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자, 여기다 갖다 놓으시고 Alt, Shift, Enter인데 이 세 개를 동시에 쿵 하고 누르지 않으셔도 돼요. Alt 누르고 그 다음에 누른 상태에서 Shift도 누르고 그 다음에 그 두 개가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엔터를 쿵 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페이지가 어디로 넘어왔어요? 이쪽으로 넘어온 거 확인되시죠? 자, 여기에다가 문제번호 아까 3번과 4번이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문제번호 3번 점 해주시고 엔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문제번호 4번 해주시고 점 써주시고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엔터를 입력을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또 구간을 나눌 거예요. 구간 나눌 때 혹시 단축키 기억나시나요? 네, 순서 바꾸셔도 상관없어요. Shift랑 Alt, 그 다음에 엔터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Shift, Alt, Enter. 자, 페이지 남겨졌죠? 5번은 따로 문제번호 5번이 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만 적어주시면 자, 3쪽으로 구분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각각 1번 문제는 1번에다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2번 문제는 2번에다 작성해 주시면 되고 3번 문제는 3번에다가 4번 문제는 4번에다가 그리고 마지막 문서 작성은 5번 여기 마지막에다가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